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오늘은 실천신앙, 곧 신앙의 실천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질그릇 같은 인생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질그릇은 흔한 것이고 깨지기 쉽고 연약한 것, 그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질그릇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음으로 보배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약한 것 같지만 강하고, 가난한 것 같지만 부하게 만들고, 핍박받지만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보배로운 예수를 가지고 예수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는 삶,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의 일꾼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약하게 보일지 몰라도 또 점점 연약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날마다 날마다 더욱 새로워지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잠깐 있다 없어질 것을 바라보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하고 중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아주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일꾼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오 장에서는 우리에게 하늘과 땅에서의 삶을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새 언약의 사람들, 곧 성도들은 하늘에서 덧입을 육신의 그 새로운 영의 몸을 잘 준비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우리 땅에 있는 장막집은 우리 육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땅에서 잠시 살고 있는 우리의 육체, 아무리 건강하게 보인 것 같아도 점점 무너져 가고 세월의 힘을 이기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우리의 육체가 무너지면 하늘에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가 점점 연약해진다고 슬퍼하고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고, 오히려 그 육체를 벗게 되는 날 우리에게 정말로 영원한 하나님이 지으신 집, 영원한 부활의 몸을 가지게 되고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고 영원하다. 땅과 하늘 그리고 잠시 잠깐과 영원한 것이 완전히 나누어지게 되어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부활의 몸, 부활의 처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체가 약해질지라도 좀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그것은 잠시고 정말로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지으신 그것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거꾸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육체가 우리는 강하면 아 힘이 좋고 감사하고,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이 땅에 있어서 탄식하면서 내가 여기에 오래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고, 바울은 감옥에 갇혔고 힘들 때도 내가 여기를 떠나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말고 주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사망과 생명 사이에 끼었는데 나는 하나님께 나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교회를 위하여서 내가 남아야 될 일이 있으면 나를 유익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실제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주의 영원한 부활의 몸을 입기를 탄식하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신앙이 무엇인지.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그러면 하늘나라만 바라보고 그냥 살아갈 것인가? 아니요. 하늘나라에 가기 때문에 육체는 잠시라는 것이고 제한됐다고 이야기하고 기회라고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이 육체의 기간에 있을 동안에 정말로 힘써야 될 것이다. 잠시 있기 때문에 그 잠시 동안 꼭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영원한 것과 연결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장막집 우리가 덧입도록 성령을 주셨다 그 말이고, 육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집을 주, 준비하여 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살라? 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 아노니. 그래서 몸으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 아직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몸으로 있을 때는 그 육체적으로 그렇게 따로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와 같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가? 아, 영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라 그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다시 강조합니다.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간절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이 땅에서 연습을 하고 이 땅에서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는 자가 그 땅에서 다 사모하지, 이 땅에서 예수님과 사랑이 없고 예수님 알지 못한 자는 그 나라에 또 나중에 영원한 삶에서 주님과 관계가 올바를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구 절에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여기에 잠시 잠깐 머물러 있든지 또 떠나서 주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그런 몸을 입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자, 이것이 오늘 말하고 싶은 내용이에요. 우리의 삶에 잠시 잠깐 땅에 몸을 입고 살아가면서 그 처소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 그 말이죠. 그래서 뭘 할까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 어떻게 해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것인가? 우리는 예수님의 본을 보았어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죠. 하나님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하였다. 왜 그렇게 함께하였는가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을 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심으로 홀로 두지 아니하였다. 그 말은 그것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우리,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한 그 내용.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삶에 대하여서 열매를 얻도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와 같이 심판은 우리의 삶이 기쁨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았는가 안 살았는가를 평가하는 것이에요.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행했는가 또 정확하게 평가되는 것. 그래서 이 땅에서 몇 년을 살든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겠는가, 기쁨으로 한, 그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는가, 그 일을 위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이 땅에 지금 살게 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몸을 입고 산다는 것은 기회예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를 가지고 살 때 성령이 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살아있을 때, 우리의 육치, 육신을 입고 있을 때, 말세 모든 남종과 여종에게, 육체를 가진 자에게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기회가 생명 얻는 기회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십삼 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 바울을 보면서 당신은 미쳤습니다 라고 그렇게까지 비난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미쳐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 십오 절에 그가 모든 사람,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팔 장 십 절, 구 절 십 절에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고린도에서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더 이상 아니다. 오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살려고 얼마나 이 땅에서 우리가 자신을 위하는지, 그러므로 우리의 삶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사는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십칠 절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이 살게 하신 거죠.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자에게 새로운 삶을 살겠는데 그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그 말이에요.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화목함으로 기쁘시게 하라. 그래서 십팔 절에 이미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고, 십구 절에 곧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이제 하늘의 삶 또 땅의 삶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하면서 이 땅에 사는 것 잠시 잠깐이고 그리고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기회다. 그 기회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함께함의 즐거움이 넘치는 것이고, 오히려 그날을 소망하게 되고 그 하늘의 처소를 덧입기를 바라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새 생명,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 생명을 가진 자, 이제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주셨고 또 하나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 절 말씀이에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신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었고 새로운 피조물인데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진 그리스도의 사신, 그리스도의 대사. 그래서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었으면 그 일은 화목케 하는 것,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일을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신앙은 이제 지금 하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것이고 장막을 입고 살 때 우리가 살아야 될 내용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 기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로서 화목케 하는 대사가 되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과 또 지체들과 화목한 것, 이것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어진 시간, 육체는 약해질지라도 우리의 영은 점점 강해지고 날로 새로워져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처소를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강권하시는 성령으로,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화목케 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때를 따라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으로 열매 맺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